청년 농업인을 위한 주요 지원사업 3가지, 청년 농업인 영농정착 지원사업, 임대형 스마트팜 조성사업, 스마트팜 청년 창업 보육센터에 대해 각각의 대상, 지원 내용, 신청 시기 및 방법을 아래와 같이 정리해 드립니다. 1. 청년 농업인 영농정착 지원사업. 청년 농업인 영농정착 지원사업은 만 18세 이상, 40세 미만의 청년이 농업 분야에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도록 매월 일정 금액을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농업에 처음 뛰어드는 청년들이 소득이 안정되기까지의 초기 정착 기간 동안 생활비와 영농활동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독립적으로 농업을 경영한 지 3년이 되지 않은 청년 농업인이며 직장에 다니고 있거나 고소득자인 경우에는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 사업에 선정되면 최장 3년간 매월 최대 110만 원, 1년차 기준의 정착 지원금을 받을 수 있으며 이는 청년 농업희망카드를 통해 영농자재 구입이나 생활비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사업은 매년 초에 신청을 받으며 예를 들어 2025년도 사업의 경우 2024년 12월 중순부터 2025년 2월 초까지 신청을 받았습니다. 신청은 농림사업정보 시스템 AGRIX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2. 임대형 스마트팜 조성 사업. 임대형 스마트팜 조성 사업은 스마트팜 시설을 새로 구축하고 이를 청년 농업인에게 저렴하게 임대하여 스마트 농업 기술을 활용한 창업과 영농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주로 스마트팜 혁신밸리 내에 설치되며 초기 투자 비용이 부담스러운 청년들에게 현실적인 대안이 됩니다. 지원 대상은 만 18세 이상 40세 미만의 청년 중 스마트팜 청년 창업 보육센터 과정을 수료했거나 독립 영농을 준비 중인 사람입니다. 또한 지역 특화형 스마트팜의 계약 종료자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임대형 스마트팜을 통해 청년들은 딸기, 토마토, 멜론 등 고부가가치 작물 재배에 도전할 수 있고 필요한 기술과 컨설팅도 함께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각 지역 지자체에서 별도로 모집 공고를 내고 있으며 신청 시기와 방식은 지역마다 상이합니다. 스마트팜 코리아 홈페이지 또는 관할 지자체 농업 관련 부서에서 공고문을 확인한 후 지원하면 됩니다. 3. 스마트팜 청년 창업 보육센터. 스마트팜 청년 창업 보육센터는 청년들이 스마트팜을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도록 돕는 장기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총 20개월 과정으로 입문 교육 2개월, 교육형 실습 6개월, 경영형 실습 12개월로 구성되어 있으며 실제 스마트팜 운영에 필요한 기술, 경영, 현장 경험을 체계적으로 습득할 수 있습니다.
지원 대상은 만 18세 이상 39세 이하의 청년으로 현재 미취업자거나 교육기간 동안 충분히 참여 가능한 사람입니다. 교육과정은 각 지역에 마련된 스마트팜 혁신밸리에 전남 고흥, 경북 상주 등에서 진행되며 작물로는 딸기, 토마토, 만감류, 아열대 작물 등이 포함됩니다. 이 보육과정은 매년 4월에서 5월에 지원을 받고 9월부터 교육이 시작됩니다. 신청은 스마트팜 코리아 누리집을 통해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서류 심사와 면접을 거쳐 최종 교육생이 선정됩니다. 각 사업은 청년들이 농업에 성공적으로 진입하고 정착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재정적 교육적 지원을 제공하며 상호 연계되어 단계적으로 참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팜 청년 창업 보육센터 과정을 수료한 후 임대형 스마트팜을 통해 창업을 하고 청년 영농정착 지원 사업으로 생활 안정을 도모하는 정책입니다. ABC 헤드라인은 구독자 여러분과 항상 함께합니다.